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의 그랜저HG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당연히 무사고 차량 위주로 알려드릴 거고요. 최대한 내가 구매해도 될 만한 차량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HG 모델 중에서 통풍 시트가 있는 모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랜저HG 휘발유 차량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랜저HG 삼백 프리미엄 이사공과 삼백이 있지만 가격 위주로 알려드릴 거예요. 천사백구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삼 년 구월 등록에 이천십사 년 형식입니다. 흰색이고 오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우선은 HG 그랜저부터 흰색이 희귀한 색깔이에요. 통풍 시트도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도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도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시트가 베이지색 계열 시트라 굉장히 깔끔하죠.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오만 이천백이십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네요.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후방 감지기도 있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등록에 이천십사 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팔월 이십일, 삼 개월 이상이 됐기 때문에 묶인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랜저HG 이천십삼 년도나 이천십사 년도 차량이 관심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천삼백만 원, 천사백만 원대 좀 비싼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저렴한 차량을 원하신다, 그러신 분들은 다음 영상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랜저HG 삼백 프리미엄 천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이천십사 년 이월식입니다. 검정색이고 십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대형급 검정색 기본 색깔이고 가장 많은 색깔입니다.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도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아쉽지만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십만 팔천삼백이십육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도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휠 컨디션은 좋지만 타이어 상태가 살짝 아쉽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시월 삼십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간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그랜저HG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입니다. 오만에서 육만 킬로미터대 천삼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고요. 십만에서 십일만 킬로미터대 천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어떤 차량이 더 끌리시나요? 키로수가 짧은 차량인가요? 아니면은 가격적으로 착한 차량인가요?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어떤 차량을 선택하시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본인 예산에 맞는 적절한 차량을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